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청소년 친구들, 오늘 큐티를 통해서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오늘 본문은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제목은 내 마음에 안 들면 죄인입니다. 어, 우리 친구들은 혹시 살면서 누군가로부터 아무 잘못이 없는데 억울한 일을 혹시 당해본 적이 있습니까? 음, 전도사님은 초등학교 시절에 학교 앞 분식집에서 있었던 그 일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당시에 이 신메뉴였던 짜장 떡볶이를 먹기 위해서 이제 전도사님이 가서 이제 돈을 내고 맛있게 먹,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고 난 뒤에 이제 가려고 하는데 사장님이 갑자기 못 가게 하는 거예요. 돈을 안 냈다고 하시는 거예요. 돈을 내고 먹었다고 계속 말을 하는데도 어, 다른 친구들 앞에서 점점 저를 약간 도둑으로 어, 모는 거예요. 그래서 한참을 실랑이를 했는데 사장님이 결국에는 아, 그냥 가라고, 대신 다음부터 올 생각하지 말라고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서 집에 돌아가는데 마음이 너무 속상하고 마음이 힘들어서 이야기를 부모님께 드렸더니 같이 이제 분식집에 갔어요. 그래서 부모님이랑 다시 상황을 이야기하고 났는데 어, 사장님이 아, 다른 친구랑 좀 착각을 한 것 같다고 하면서 미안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제서야 이제 전도사님의 마음에 좀 억울함이 좀 풀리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왔던 기억이 나더, 났습니다. 오늘 큐티 본문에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거짓말로 예수님을 고소하고 또 신문을 받게 되는 그런 장면이 등장합니다. 누가 봐도 예수님이 너무나도 그 억울하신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같이 또 하인날을 한번 같이 나눠보고 싶습니다. 먼저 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신문을 받으시면서도요, 자기 변호를 전혀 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법정에서는 피고인이 적극적으로 자신을 변호해야 합니다. 더욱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고소한 내용은요, 자기들끼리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꾸며낸 다 거짓말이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아무런 반박 또 해명을 전혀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죄인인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침묵으로 죽음을 선택하셨습니다. 인, 인간의 모습은 어떠했는가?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거짓 고발을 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산헤드린이라는 공회에서 예수님을 신문했지만 당시 로마의 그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이 죄인에게 사형을 내리는 것이 이렇게 집행할 권한이 없었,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의 이제 죄목을 바꾸어서요, 로마 총독 빌라도와 분봉왕 헤롯에게 끌고 갑니다. 예수님의 죄목은 스스로 왕이 되어서 로마의 뭐 세금을 가이사에게 바쳐야 되는 세금을 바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반역자다. 또 온 유대 지역을 돌면서 백성을 뭐 선동하는 자다. 이런 제목을 붙이게 됩니다. 이들의 목적은 딱 하나였어요. 오로지 자기들의 입지를 위태롭게 하는 그런 존재를 제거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성공과 명예와 권력을 유지하고 싶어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나는 어떤 생각이 들었는가? 바로 나를 위해 죄인의 자리에 서셨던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삶을 살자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거짓된 고발을 하고 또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신문하고 희롱하고 막 조롱하고 고문을 했던 그 빌라도와 헤롯, 이들의 공통점은요, 오로지 자신들의 명예와 권력을 지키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모습을 보시면서 당장이라도 그들을 심판하시고 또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내실 수 있었지만 침묵하셨잖아요. 그리고 아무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가장 큰 죄를 지은 죄수들만이 달린다는 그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고난주간을 지금 보내고 있는데요. 우리 모두 나를 위해서 이 억울함과 고통 중에도 침묵하며 나아가시는 예수님을 과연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따르고 있는지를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 빌라도, 헤롯과 같이 나의 유익을 위한 일에 예수님을 이용하고 팔아넘기는 그런 잘못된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면 주님 앞에 회개하고 그런 나를 위해서 끝까지 참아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또 주님의 그 고난에 동참하면서 부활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한 사람의 제자로 나아가기를 결단하는 저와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죄가 없으심에도 죄인의 자리에 서시고 그곳에서 모진 신문과 고통을 당하시면서도 침묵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그것이 나를 위한 침묵이며 사랑임을 고백해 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그런 예수님을 이용하는 자가 아니라 더욱더 사랑하고 감사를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번 고난주간 가운데 잘못된 거짓과 또 불의에 손잡는 자가 아니라 참되시고 진실하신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나아가는 진정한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